네, 올 한 해 좀 어려움이 많았었는데 마지막 대회 세 개 정도 남겨놓고 좀 긴장된 순간들이 많이 있었어요. 근데 서울경제 문영퀸즈 여자 오픈에서 제가 공동 삼 위를 기록해서 예, 좋은 순위를 가, 간만에, 오랜만에 내게 되어서 그 순간이 가장 최고의 순간이었고요. 아쉬웠던 순간은 시즌 초반 넥센 세인트나인 여자 오픈 때 마지막 날 좋은 성적으로 가고 있다가 마지막 라운드에서 조금 실수가 많아서 뒤로 많이 밀려났던 그 순간이 상반기에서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올해 대회가 많았기 때문에 좀 휴식 기간을 갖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휴식 기간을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가지고 나서 일월 중순쯤에 베트남 하노이 쪽에 훈련 캠프에 참가를 해서 약 한 육 주간 훈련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. 예, 저는 밑창이 단단한 골프화를 선호하는데요. 이 람다 골프화는 상당히 견고한 밑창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서 흔들리지 않고 제 발을 잘 잡아주기도 하고 또한 클래식한 디자인이 여러 선수들한테 호응이 아주 좋습니다. 올 한 해 열심히 대회에 참가하고 열심히 골프를 쳤는데요. 내년에도 똑같이 그렇게 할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화이팅!